이런 하늘나라가 이 땅에 속히 임하도록 기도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관심사입니다. 정의의 나라가 임하고 성령 충만의 나라가 임하고 치료와 건강의 나라가 임하고 아브라함의 축복과 형통의 나라가 임하고 부활과 영생과 천국의 나라가 임하기를 항상 마음속에 기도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있고 예수님을 모실 때 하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었다가 부활하심으로 마귀의 나라를 멸하고 하늘나라를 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임금이기 때문에 임금이 계신 곳에 나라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면 천국이 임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왔느니라고 했었으며 누가복음 17장 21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5절로 6절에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늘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해서 바로 하늘나라가 구만리 장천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임하였으니 여기에 하늘나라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신앙은 종교가 아니요 의식과 형식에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라 내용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바로 하늘나라의 역사가 우리 속에 일어나서 의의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 충만의 역사가 일어나고 치료와 건강의 역사가 일어나고 축복과 형통의 역사가 일어나고 부활과 영생의 소망이 넘쳐나는 이 역사가 일어나도록 나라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기를 하나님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나라가 세상 안에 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캄캄한 마귀의 흑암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과 부패로 썩어져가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어두움이 있는데 우리가 들어가서 빛을 비춰야 되고 썩어짐이 있는 곳에 하늘나라의 소금이 되어서 부패를 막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에 카나다에 집회를 하는데 조직위원장이 제게 와서 몇 가지 부탁을 했었습니다. 그 부탁이 뭐냐면, 목사님 절대로 설교할 때 동성연애에 관해서 공격하지 마십시오. 카나다 국회에서는 동성연애를 합법적으로 통과시켰기 때문에 비록 성경에 동성연애하는 자는 죽이라고 했지만은 성경 말씀이라도 동성연애를 반대하는 설교를 하면은 현장에서 체포당합니다.
세상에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카나다는 전통적으로 기독교 국가라고 하는데 국회에 하늘나라가 쫓겨나가 버리니까 국회에서 결정한 것이 동성연애를 합법적으로 결정했습니다. 그 다음 또 나보고 절대로 설교할 때 낙태하지 말은 설교하지 마십시오. 카나다에는 낙태가 합법적으로 통과되어 있기 때문에 낙태하지 말라는 설교를 하다가는 현장 체포당합니다. 그 다음에는 또 절대로 설교할 때 소수민족, 유대민족에 대해서 공격하지 마십시오. 유대민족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하는 그런 설교를 하지 마십시오. 그것도 소수민족에 대한 차별이라는 설교로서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고 그 설교를 하다가 감옥에 들어가 있는 목사들이 수명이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니 카나다는 기독교 국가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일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통탄합니다. 국회가 불신자들로 꽉 들어차 있어서 법을 만들 때 반기독교적인 법을 만들어서 오늘날 우리 카나다에서는 낙태하지 말은 설교도 못하고 동성연애하지 말은 설교도 못하고 유대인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설교도 못합니다. 여러분, 나는 절실히 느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정치에 하늘나라가 임하지 아니하면 카나다와 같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정부에 하늘나라가 임해야 되고 더구나 국회 속에 하늘나라가 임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국회는 법을 만들지 않아요. 법이란 어마어마합니다. 국회가 합치니까 대통령도 탄핵하지 않습니까? 국회는 법을 만드는 곳입니다. 그곳에 하늘나라가 임하지 아니하고 그곳에 불신의 힘이 점령하고 있다면 그곳에 만드는 법으로 말미암아 하늘나라를 쫓아내어버리고 교회를 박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는 정치에 관심을 갖지 말라고 하는 것은 사탄의 소리입니다. 교회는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국회에 보내야 되고 정치적으로 국회에서 하늘나라를 반대하는 법을 못 만들도록 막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큰 불행이 다가옵니다. 북한을 보십시오. 북한의 정치 형태 속에는 하늘나라가 임하여 있지 않습니다. 하늘나라가 임하여 있지 않기 때문에 신앙의 자유도 없고 인권도 없고 모든 삶의 자유도 다 빼앗겨버렸습니다. 하늘나라가 그곳에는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의 기도는 주님의 나라가 세상 안에 임해야 되도록 기도해야 돼요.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저 더러운 정치에 참여하느냐? 성경은 어두운 가운데 들어가서 빛을 비추라고 말했고 썩어지는 가운데 들어가서 소금이 되라고 말한 것입니다. 빛이 있는데 빛이 무슨 소용이 있으며 안 썩는데 소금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어두움에 빛이 필요하고 썩는데 소금이 필요한데 바로 가장 어둡고 썩어진 것이 어디냐? 국회입니다.
가장 어둡고 가장 썩어진 곳입니다. 그럼 빛이 어디가 있어야 됩니까? 그 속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소금이 어디가 있습니까? 그 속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오늘날 우리 한국에 살아가는 것은 그리스도의 빛과 소금이 우리 정치 현장에 나타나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늘나라를 모시고 앞으로 정치인을 뽑을 때 하늘나라 중심으로 반드시 뽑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땅의 어두움과 썩어짐을 막을 도리가 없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5절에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라고 말한 것입니다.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세상 나라 따로 있고 하늘나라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나라 속에 하늘나라가 들어와서 하늘나라의 주권 행사가 이루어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한 것입니다.